고추는 나무에서 익어야 정말 단 겁니다.
이제 보충을 해줘요. 왜냐하면 어차피 또
구독자 여러분들 저하고 똑같이 하는가 한번. 자, 고추 잎도 좀 두꺼워져요. 예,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이게 정확히 소통이 되는지 아닌지 제가 좀 걱정스러워 가지고 그 저하고 똑같이 이렇게 하는지 한번 확인해 주세요. 왜냐면은 저는 고추 재배하는데 지금 아무 문제가 없어요. 정확한 소통이 안 되면은 어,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. 자, 오늘 그러면 제가 방제하는 날이에요. 저는 방제하는 날 관수를 하고 엽면 시비를 하고 방제를 하고 이 세 가지를 한 번 해요. 그리고 오 일에 한 번씩 해요. 오 일에 한 번. 자, 그러면은 이 노동력이 절감되잖아요. 방제 따로, 엽면 시비 따로, 관주 따로 이렇게 하시면 힘들잖아요. 그죠? 예, 그래가지고 자, 제가 그 지금 오늘 방제하는 날이거든요. 자, 그러면 제가 방제하기 전에 저는 이렇게 해요. 구독자 여러분들 저하고 똑같이 하는가 한번 자, 열심히 좀 관찰해 봐요. 예. 자, 그러면은 제가 이제 일단 저는 방제하기 전에 그날 어, 한 미리 와가지고 비료를 먼저 투입을 칠게요.
여기 보시면은 비료를 제가 이거 태어난 지 이제 오 일째 되는 거예요. 자, 밑에 그 잔여물이 조금은 있지요. 이렇게 조금이라도 있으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. 관주하는 그날 바로 희석해 가지고 넣으면 안 되나. 그렇게 하시면은 그거는 다 녹는 거 아니에요. 물을 얼마나 붓냐에 따라 액비가 다 녹거든요. 자, 이렇게 이, 이틀 이상이 지나서도 안 녹아야 농도가 짙게 더 이상 안 녹는 거예요. 지금 여기에 그 잔여 액비가 조금 남았는데, 그죠? 오 일 전에 제가 볼 때는 이거, 이거 한 세 배가 있었어요. 세 배. 세 배가 있었는데 그 오 일 지나니까 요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. 예. 이게 이제 다 녹는 거예요. 여기, 여기까지 이해하시잖아요. 그죠? 자, 여기서 비료 다 쓰고 남았는 거는 이렇게 그 김치통에 밀폐 놓으면은 비료가 어, 섞여져도 굳지 않아요. 예. 자, 여기서 관주하는 날 저는 이렇게 이제 보충을 해줘요. 왜냐하면 어차피 또 물을 쓰고 나면 물을 더 부어야 되잖아요. 예, 이렇게 보충을 하는 날 이렇게 보충을 해줘요. 질소 성분은 오 일 동안 아마 어느 정도 증발이 됐을 거예요. 관주 당일날 이렇게 보충을 해 주셔야 돼요. 보충을 해 주시고, 어, 저어 가지고 액비를 투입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또 물을 이 정도 보충을 해놨어요. 그래 뚜껑을 닫고 오 일 뒤에 와가지고 또 밑에 잔여, 잔여 비료가 좀 남아 있어야 돼요. 여러분들 이해하셨습니까? 이 설명과 부족하면은 댓글 좀 달아주세요. 제가 답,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구독자님들, 오늘부터는 그 관수 액비의 양을 곱하기 이로 갈 겁니다. 예. 지난 영상에 액비 만드는 방법 가르쳐 드렸잖아요. 여기서는 그 물 십 리터당 어, 액비 삼십 씨씨를 넣으라 그랬잖아요. 그죠? 자, 지금부터는 여러분 물 십 리터당 육십 씨씨를 넣으세요. 제가 작년까지 십 리터당 삼십 씨씨를 넣어 가지고 그 고추재배 이상 없이 다 끝냈거든요. 올해는 제가 액비의 그 강도를 높여 가지고 시범 테스트를 다 했습니다. 시범 테스트 한 결과 그 고추꽃에 낙과율이 좀 적고, 그죠? 개화가 많이 돼요. 고추잎도 두꺼워지는 걸 제가 확인했어요. 예. 그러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부터는 그 액비의 양을 두 배로 넣겠어요. 십 리터당 육십 씨씨, 백 리터에 육백 씨씨, 천 리터에 육천 씨씨, 예, 이렇게 도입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액비 관수, 엽면 시비, 방제, 이거는 오 일에 한 번씩 세 가지를 동시에 해주세요. 그래야 노동력이 절감됩니다. 관수는 낮 기온이 삼십 도가 넘어서는 날은 매일 저녁마다 해주세요. 이 고추의 뿌리들은 새로운 물을 굉장히 좋아해요. 삼십 도가 넘으면 낮에는 고추가 안 자라요. 그렇다면 우리가 순무제를 막는 방법은 밤에 키우는 거예요. 밤에 키우려면 저녁마다 물을 매일 주세요. 뭐 시간과 여건이 안 되시면 어쩔 수 없지만 시간과 여건이 되신 분은 저녁마다 물을 매일 주시면 됩니다. 아침에 일어나시면 고추의 키가 팍팍 크는 게 눈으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조만간에 고추가 이제 붉어질 겁니다. 저도 고추가 붉어지기 시작하거든요. 그러면은 이제는 방제를 어떻게 하시나 하면은 고추 따는 시점을 맞춰 주셔야 돼요. 예, 오 일에 한 번이라기보다는 고추를 따고 방제를 하시고 이런, 이렇게 맞춰 주셔야 돼요. 자, 그러면은 그걸 어떻게 맞추냐? 고추가 붉으면은 빨리 따줘야 그 다음에 고추가 빨리빨리 큰다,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. 어, 그거는 뭐 이론적인 얘기일지 몰라도 저는 이론을 굉장히 싫어요. 실전과 결과물이 중요한 거지. 농사는 실전이에요, 실전. 그리고 결과물이 중요한 게요. 결과물 앞에서는 그 어떤 이론도 이의 제기를 할 수 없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제가 고추가 붉어지면은 얘네들은 더 이상 영양분을 거부를 합니다. 아무리 영양분을 다 줘도 얘네들은 못 가가요. 영양분은 그 위로 가게 돼 있어요. 벌거지도록 그냥 달아 놓으세요. 그 말은 즉 방제하는 날과 고추 따는 날을 내 마음대로 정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, 그죠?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고추가 벌겋게 익어서 골아 터진데도 왜 저 집에는 고추를 안 따고 있을까 할 정도로 놔두세요. 고추는 나무에서 익으면은 고추가 달아요. 임의적으로 익히면은 고추가 안 달아요. 예. 여러분도 고추를 그 골아 터질 때까지 놔두, 놔두셨다가 나중에 고추 한번 먹어봐요. 정말 달아요. 고추는 나무에서 익어야 정말 단 겁니다.
제가 오늘 영상을 안 찍으면은 며칠 동안 영상 찍을 시간이 또 없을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오늘 영상을 찍었어요. 그리고 다음 영상에는 이제 그 여기 뭐 느껴지시죠? 이제부터 고추 잎을 따줄 때가 왔어요. 이 고추 잎을 따는 이유 다음 영상에 제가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구독자 여러분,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